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인데요. 본문 말씀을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에서 가장 대표적인 비유가 탕자의 비유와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입니다. 율리어가 천팔백팔십팔 년 예수님의 비유 말씀이란 책을 발표하기 전까지는 이 선한 사마리아 비유를 해석함에 있어서 본문으로부터 의미를 찾아낸 것이 아니라 본문 안으로 의미를 부여해 넣는 알레고리적 해석이 주를 이뤘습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 비유가 가장 오해가 많은데요. 너무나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설교, 윤리적인 비유 말씀, 또한 구제적인 비유 말씀으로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율리어가 예수님의 비유는 알레고리가 아니라 이 비유라고 선언한 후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에 대한 많은 학자들이 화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도와 누가복음의 문학적 구조를 무시하고 도덕적으로 접근하였다 했습니다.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가 여호와의 하나님이 친히 목자로 오셔서 양들을 돌보며 먹이시겠다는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특히 싸매주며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실현되었다는 것을 드러내는 이미지를 입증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구약 성경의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백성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데는 신랑과 신부, 목자와 양이란 대표적인 은유가 있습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가 목자가 양으로 표현된 은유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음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 분석하면 첫 번째 단락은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인데 보시다시피 율법 교사의 질문의 동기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교사의 질문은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받을 수 있을까? 있습니까? 예수님의 반대 질문은 무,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으면 어떻게 읽고 있습니까? 율법 교사의 대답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예수님의 결론은 이것을 실행하십시오. 그러면 그대로 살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인데 율법 교사의 질문의 동기가 자기를 어렵다고 보이려고, 첫 번째 질문의 동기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그랬죠. 두 번째는, 어, 율법 교사의 질문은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서마리, 선한 사마리아 비유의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 두 번째 있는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에 대한 예수님의 질, 어, 비유입니다. 반대 질문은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들을 만난 사람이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교사의 대답은 긍휼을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결론은 그대도 가서 그와 함께 같이 하십시오란 대답으로 결론으로 끝을 납니다.
비유의 배경과 문맥은 율법교사의 질문의 동기가 이십오 절에는 첫 번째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우리가 무엇을 질문할 때 보면 순수하게 그 답을 알려고 질문한 경우도 있지만 질문자가 그 시험하고 제대로 알고 있는지 또 무엇을 대답하는지 시험하려고 우리가 질문한 경우도 있죠. 이십구 절에는 자기가 어렵다는 것을 보이려고, 허세를 부리려고, 옳게 보이려고 질문한 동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는 이십구 절에 보면 그러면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그들은 지나치게 율법교사는 자기 중심적이며 자민족 중심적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정한 범위 안에 이웃에 대해서는 그들의 복지와 책임지는 지나 원밖의 사람들은 도움을 거부하며 아예 경계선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 율법사는 첫 번째 계명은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당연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두 번째, 내 이웃을 너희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이웃에 대한 대상이 누구냐고 생각합니다. 그 대상을 보고 어디까지나 사랑한 거죠. 유대인이냐, 혼연이냐, 창녀냐, 장애인이냐 보고. 문제는 누가 이웃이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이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관찰을 보면 어떤 강도를 만난 어떤 사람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남성 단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남성입니다. 남자입니다. 구체적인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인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도 만난 사람은 나와 너를 가릴 게 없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라도 그 어떤 사람도 같은 입장이 될 수 있고, 그렇게 될 때는 자기를 도와줄 어떤 사람이 요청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강도 만난 사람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대표합니다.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대략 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그리 멀지 않은 길이었으나 이 길은 험하고도 유명한 길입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약 칠백오십 미터 높이에 선 산 위의 동네라면 여리고는 해저 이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지구상의 가장 낮은 도시라고 불리었습니다. 그러니까 약 이십칠 킬로미터 사이에 두고 천이백 미터의 고도의 차이가 납니다. 내리막길입니다. 로마 시대에는 이곳에 길을 내긴 했지만 사람들은 보통 다니는 길은 좁고 협착한 능선길입니다. 이 길 사이는 절벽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어디서든지 도둑이, 강도가 나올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지금 이 근처에는 피의 언덕이라는 유대인 말이 있습니다. 그 길을 지나가다가 옷을 벗긴 채로 매를 맞고 거의 죽어가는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한 어떤 한 제사장과 어떤 한 레위인의 취한 행동은 무엇입니까?
옷을 벗겨 때려 거의 반쯤 죽게 된 것을, 강도가, 강도 만난 자가 처한 상황은 그 그릇으로부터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극단적인 삶의 상황으로 인간의 한계 상황을 암시합니다. 제사장이 누굽니까? 아론의 후예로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예배 업무에 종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주로 제사장은 예루살렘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예루살렘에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의 교회 지역인 바깥엔 여리고 반드시 그리고 유대 산악지에 살고 있었습니다. 본문의 제사장은 아마도 여리고에서 사는 사람으로 그가 맡은 예배 당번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를 보고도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많은 강도 만난 사람이 신음하여 죽어가는 사람을 친히 목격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은 죽어간 사람의 신음 소리를 외면하고 갈 길을 재촉했습니다. 레위인의 직분은 뭡니까? 성전에서 찬양하고 문지기를 일을 맡았습니다. 요즘 말하면 성가대와 안내를 맡은 사람입니다. 왜 이들은 상처받고 죽어가는 사람을 피해갔을까요? 제사장은 절대 죄인과 일상생활에서 가장 가까운 친척의 시체 제외하고는 모든 시체의 접촉을 금지했습니다. 단 레위인은 제사 집행에서만 깨끗하면 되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이 상처받은 사람을 피하여 지나간 것은 부정한 것을 피하는 것이 거룩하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점에서 예수님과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거룩은 부정한 것으로부터 회피가 아니라 부정한 것을 정결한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문둥병자를 격리시켰지만 예수님은 문둥병자를 고쳤습니다. 구약에서 죽은 사람을 부정하다고 멀리했으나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살리고 나인성 과부의 독자를 일으켰습니다. 요즘 이런 말이 있죠. 너무 신앙이 좋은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너무 신앙이 좋은 사람은 어쩌면 세상과 등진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거룩입니까? 부정한 것으로부터 도피가 아닙니다. 거룩한 것을 변혁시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거룩은 분리로서의 거룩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거룩은 변혁으로서의 거룩입니다. 이웃을 외면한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죽은 사, 죽어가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마침, 삼십일 절에 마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알맞은 때에 그가 지나가는 것이고 지나간 가는 자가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 역시 마침 잘 지나가게 된 것이며, 죽어가는 자를 살리고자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다면 그 역시 마침 잘 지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제사장은 그 마침을 귀찮아했고 두려워했고 공연히 재수 없는 일 정도로 생각했고, 그래서 그를 외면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외면은 강도, 단지 강도 만난 자에 대한 외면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이웃에 대한 외면이었고, 양심에 대한 외면이었고, 인간으로서의 존재와 역할에 대한 외면이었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외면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마리아인, 이 사마리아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이 배경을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들은 유대인들이 가장 증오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지옥의 땔감 재료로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민족의 피를 이방인과 섞었다는 것입니다. 혼혈이라는 뜻입니다. 주전 팔 세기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와 포로로 잡혀간 그들이 정복민 아시아인들과 결혼하여 난 후손들 때문입니다. 유대 문헌에 보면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블레셋 해양민족이고요. 하도 쳐들어와서 괴롭히니까요. 다른 하나는 에돔 족속이요. 셋째가 사마리아인입니다. 지독하게 표현한 것을 보면 사마리아 사람의 떡을 먹는 것은 마치 돼지의 살을 먹는 것과 같다고 했을 정도입니다. 세 번째로 등장한 인물이 사마리아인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 당시 예수님의 비유를 했을 청중들은 큰 충격에 아마 받았을 것입니다. 강도 만난 자와 같은 부류의 사람인 평범한 유대인이 나타나 도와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전혀 뜻밖의 인물인 지옥의 땔감 재료인 사마리아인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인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서 청중들은 그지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제사장, 레위, 레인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전통적인 삼인조 개념이 완전히 무너지는 코페르니쿠스적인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비유는 단순히 이웃 사랑에 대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교훈이 아니라 인종 간의 극심한 갈등 문제 혹은 다른 지역에 대한 편견적인 감정의 문제를 다룬 비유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늘 당해왔던 멸시와 천대를 대상이었던 사마리아인이 오히려 자기를 미워하고 무시한 유대인들의 미움과 증오의 감정을 대하지 않고 사랑과 자비로 감정적인 자병을 넘어서 인간들 사이의 원한과 감정을 근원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보다 나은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본문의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에게 베푼 자비의 손길을 따라 하나하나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는 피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은 보고 피했습니다. 그러나 선한 사마리아는 보고서 불쌍히 여겼다 합니다. 내장이 아플 정도로 이 불쌍한 사람을 볼 수 있는 눈과 가슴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겼다는 말은 긍휼이라는 단어인데 예수님의 메시아적인 용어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두 개, 두, 가, 어, 두, 두 개, 두 번 나오는데요. 첫째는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의 죽음을 보시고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아버지가 집을 나갔다가 돌아온 둘째 아들을 보고 탕자요 불쌍히 여겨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의 비참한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과 더 나아가 우리에게 그 사마리아인이 베푼 것 같은 주님의 자비가 없었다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을 돌보도록 세워진 제사장과 레위인의 무관심과 냉대함에 반하여 예수님 자신이 죄인들을 위해 베푸신 원수 사랑과 끝까지 책임지는 이 자비를 이 비유에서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나갔으며 다가갔다고 했잖아요. 기름과 포도주 상처를 붓고, 첫 번째는요, 섬길 수 있는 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포도주는요, 살균제로, 올리브 기름은 고통을 덜어주는데 사용되었습니다. 싸맨 다음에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육 절에 있습니다. 돌봐주고 자신의 희생입니다. 이튿날 데나리온 둘을 내어 여관 주인에게 주며 직접 자기의 재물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한 데나리온이 하루 노동자의 근로자의 품상입니다. 약 오늘날 같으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되겠죠. 로마의 하루의 숙박비, 여인숙의 숙박비가 삼십이분의 일 데나리온입니다. 이 두 데나리온은 약 두 달치의 숙박비에 해당됩니다. 오늘날 같으면 얼마 되겠습니까? 오십만 원이요? 육십만 원? 백만 원이요? 그 정도 되겠죠. 이 사람을 돌봐주라. 비용이 얼마가 더 들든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하였을 때 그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럼 일 차적인 이웃은 누구입니까? 강도들을 만난 사람의 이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웃이라고 표현하셨고 강도들을 만난 사람의 이웃이라고 표현하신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없다면 이 비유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중심이 된 이웃으로 해석할 수 있고 혹, 혹은 강도 만난 사람, 만난 자가 중심이 된 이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고 질문했습니다.
이 표현은 강도 만난 자에게는 이웃은 제사장이거나 레위인이 아니며 선한 사마리아 셋 중에 하나임을 뜻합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제사장이나 레위인이나 선한 사마리아 세 사람은 강도 만난 자에게 이웃의 대상, 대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선한 사마리아의 중심이 된 해석을 할 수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의 이웃이라는 구절과 강도들을 만난 자의 이웃이라는 구절은 서로 대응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율법 교사에게 그대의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한 것은 영생이 필요한 율법 교사를 강도 만난 자와 동일시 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청자인 율법 교사가 강도 만난 자가 동일하다면 우리가 이 비유에 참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단순히 돈 몇 푼 주고 기름을 바르고 싸매는 것이 아니라 목숨을 구해준 것입니다. 생명을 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누굽니까? 그 당시 청중에 있는 율법교사와 그가, 그게, 그곳에 있는 모든 듣고 있는 청중들은 모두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예수님입니다. 일차적인 의미는 예수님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야 됩니다. 이웃입니다. 나의 진정한 이웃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죄인, 강도 만난 자의 목숨을 잃은 자들의 생명을 주신, 영생을 상속해 준 진정한 이웃이란 겁니다. 이 차적인 의미가 중요합니다. 본문속의 사마리아 사람은 사회사업가가 아닙니다. 일부러 도와줄 사람을 찾아다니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자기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성실하듯 남에게도 성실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이 성실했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어려운 처지의 이웃을 보았고 불쌍히 여기며 그에게 가까이 갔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응급처치를 했으며 여관으로 옮겨져서 최선을 다해서 돌보고도 주인에게 치료비를 지불하고 돌봄을 부탁했고 부비가 더 들면 그것까지 자기가 감당하겠다고 했습니다. 그야말로 자기의 이웃을 자기의 몸같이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들 대부분 사회사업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아주 많은 사람을 도와줄 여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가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몇몇의 어려운 처지의 사람을 자신이 도와줄 수 있는 한도와 방법에서 최선을 다해 자기 문제를 해결하듯 성실하게 도와준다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른 사람이 될 것이고 내 이웃을 내 몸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시는 결명에 맞는 삶을 사는 사람이 될 것이고 이로써 율법을 완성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단지 어려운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와줘야 한다는 도덕적인 가르침을 주시려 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의 적대 관계가 반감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사회적, 문화적, 인종적인 차별성을 저주하는 일종의 고발입니다. 이 비유는요, 윤리적인 관점, 구제적인 관점에서가 아니라 인종학적인 관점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 그림이 중요합니다. 그 당시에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웃의 한계와 범위입니다. 정통 유대인, 가족, 친족, 동족들, 그리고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까지만 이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밖에 있는 이방인, 혼연인, 사마리아인, 장애인, 세리, 창녀는 이웃이 아니고 지옥의 땔감 재료로 생각한 저주요. 어, 그리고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라는 질문은 이웃의 정의, 이웃에 대한 개념을 묻는 질문이 아니라 이웃의 한계를 묻는 질문입니다. 이웃의 한계, 즉 사랑할 대상의 범위에 대해 그 누구라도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자는 나의 이웃이 되게 할 것이라고 해주는 질문이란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의 메시지는 무한한 상, 사랑, 경계가 없는 자비와 사랑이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실천한 것으로 입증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코 고정된 사회적, 윤리적, 인종적, 민족주의적, 경제적 또는 종교적 경계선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내부인도 외부인도 없고 선택받은 사람도 선택받지 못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아빠라는 인류란 한 가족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이웃은 어떤 고정된 사람이 아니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웃이 되어져야 할 자신임을 전제합니다. 이웃이 누구인가 하는 이론적인 질문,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이웃임을 보여줘야 할 것인가의 행함의 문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사랑이 말, 말이나 이론이 아니라 자기 소유의 적절한 사용이나 희생을 통해서 나타내는 구체적인 행동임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웃은 강탈의 대상이 아니고 폭력의 대상도 아니고 내 이익을 수단이 아닙니다. 이웃은 나와 더불어 살아야 할 대상이고 나와 똑같이 존중받아야 할 인격이며 목적으로 섬겨야 할 존재이며 그와 내가 사랑의 관계 속에 있어야 할 나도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숨어있는, 드러나지 않는, 드러나지도 않지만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용트림하는 그 강도적 요소를 단호하게 물리쳐야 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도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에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이 말씀에서 이 재물이란 뜻은 생활비를 의미합니다. 즉 가난한 형제 자매를 향한 사랑의 도움은 여분의 남은 것으로 가지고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를 가지고 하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말씀입니다. 요즘 우리가 돈을 벌고 월급을 받지만 나가는 지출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생활비를 가지고 형제 자매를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적개심에서는 따뜻한 환대를 향해서 움직이란 어렵고 힘듭니다. 환대란 우선 풍기는 인상은 부드럽고 포근한 친절과 부담 없는 교제의 자리, 온화한 대, 대화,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에는 공포에 떨면서 자신을 방어하려 하고 공격적으로 행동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안절부절하면서 자신이 가진 것에 집착하고 자기 주변의 세상을 의심 어린 눈초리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으며 언제나 대적들이 갑자기 나타나 자기에게 해를 끼치라는 점을 예상하고 살아갑니다. 돈은 잘 숨겨두고 문은 단단히 잠그고 자전거의 체인은 걸어두어라고 늘 생각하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서 세 명의 낯선 사람을 만나 그들에게 물과 떡과 부드러운 송아지 고기를 대접했을 때 그 낯선 사람은 자신이 여호와임을 나타내고 그의 아내 사라가 아들임을 낳을 것임을 말해 주었습니다. 사렙대 과부가 엘리야에게 먹을 것과 잘 곳을 마련해 주었을 때 엘리야 자신은 하나님의 사람임을 나타내고 그 과부에게 많은 기름과 식량을 주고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길에서 만난 같이 가던 낯선 이에게 하룻밤 같이 묵자고 청했을 때 그 외인은 떡을 떼면서 자신이 구주임을 나타냈습니다. 이와 같이 적개심이 환대로 바뀌며 무섭게 느껴진 낯선 사람은 갖고 있는, 갖고 온 좋은 소식을 알려주는 손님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사마리아 비유의 세 가지 교훈입니다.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우리가 누구로부터 상, 영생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까? 진정한 우리의 이웃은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이 비유에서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행함이 없는 사랑의 인식, 편협한 이웃간, 유대인과 동족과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까지만 이웃이고 혼혈인, 장애인, 창녀 등등의 사람을 지옥의 땔감으로 생각하는 이런 이웃간을 지적하고 그것을 훈계한 것, 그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오늘 두 번째 교훈입니다. 세 번째가 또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당시 누가의 선교의 관점이 이제 누가복음 십구 장을 통해서 사마리아를 향하여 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